딱 십삼 년 전이네요. 서른한 살 때부터 은퇴 자금을 계획한 걸 보니까 제가 이 당시에는 음, 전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어, 너무 이제 삶이 좀 지칠 때였어요. 그러니까 이, 이때만 해도 이제 사회생활한 지 한 십사 년 됐고 결혼한 지는 사 년 정도 됐던 나이였는데 계속 어, 돈 모으는 데 되게 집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회사 일 외에도 프리랜서 일도 하고 그리고 다른 회사 자문 역할도 하면서 그렇게 이제 살아왔는데, 이게 사실은 주말도 없이 일하다 보니까 어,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될까라는 이제 회의감도 좀 있었고, 그 난 도대체 돈을 위해서 하는 건가? 약간 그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어, 앞으로 내가 기대 수명을 팔십오 세로 잡고 음, 얼마가 필요한지에 대한 계산을 좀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어, 항목을 여러 개를 좀 나눠놨는데, 월 생활비 음, 계산해놓고, 그리고 그 역모기지를 어, 이 당시 역모기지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주택연금이죠. 주택연금에 내 아파트를 넣었을 때, 내 아파트를 주택연금 했을 때 내가 받아가는 금액, 그러니까 팔십오 세였으니까 그때까지 받을 수 있는 금액 외에 이제 그 매몰 비용도 필요하거든요. 주거비 이걸 다 못 받으니까 그거에 대한 돈도 계산해놨고, 그리고 목돈도 일 년에 천만 원씩 어, 이렇게 계산을 했고, 그리고 이 당시에는 제가 해외여행을 일 년에 한두 번씩 갈 때였어요. 그래서 해외여행도 얼마, 이때 이십오 년을 잡아놨는데 이십오 년 정도면 이 당시 기준으로 따지면 오십 대 중반이니까 이때까지는 여행을 다니지 않을까? 뭐 그래서 그렇게 잡아놨던 것 같고, 차도 세 대, 어, 딱 한 세 대 정도 바꾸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고, 그리고 이 당시에 제가 부모님 부양을 이때도 하고 있었네요. 어, 지금 당연히 하고 있지만, 예, 그래서 부모님한테 들어가는 부양 비용까지 딱 계산을 해서 예, 이렇게 목표 금액을 잡았습니다. 이 당시에는 제가 써놓은 거 보면 마흔 살까지 해서 은퇴한다, 뭐 이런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역순으로 뭐 연마다 얼마를 저금해야 되지, 월마다 얼마를 저금하지, 뭐 이렇게 계산했던 것 같고, 그래서 약간 좀 절박했던 건 뭐냐면 어, 국민연금도 같이 넣었어요. 국민연금을 제가 육십육 세 때부터 수령하면 얼마나 되겠다, 이런 것도 다 같이 계산해놨고, 이것도 이제 필요한 금액들을 총 물가상승률을 삼 퍼센트씩 연에 삼 퍼센트씩 해가지고 뭐 추가 비용도 같이 넣어놨고, 예, 이렇게 계획을 했었네요. 근데 이 계획했던 금액을 어 서른여덟 살? 그러니까 딱 칠 년 뒤인데 이때가 뭐 어, 언, 어느 때였냐면 제가 두 번째 창업을 정리하던 때였어요. 그래서 창업 정리하고 어 이 달성한 건 아니고, 왜냐하면 달성했다고 좀 보기 애매한 게 애초에 기준이 되게 낮았어요. 그러니까 뭐, 뭐, 뭐 여행비도 이렇게 넣어놓긴 했지만 월 생활비도 정말 뭔가 다른 문화생활을 안 하고 정말 먹고 살 수 있는 정도. 그러니까 해외여행도 제일 싼 거, 차도 좀 저렴한 거, 뭐 이런 식으로 정-, 계산을 다 해놨었기 때문에, 예, 그러니까 제가 먹고 사는데 최소한의 비용을 해놓은 거고, 서른여덟 살 때 그 정도까지는 모은 것 같아요. 어, 참고로 저는 주식을 안 합니다. 주식도 안 하고 코인도 안 하고요. 예, 그리고 뭐 부동산 투자 이런 것도 안 하고요. 그러니까 이거를 관심은 되게 많은데 이걸 저는 뭐 제가 이렇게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안 했고, 대신에 살아오면서는 그런 것들에 도움을 좀 받긴 했어요. 근데 어쨌든 제가 뭔가 이걸 투자해봐야지라고 해서 투자한 건 없었고요. 그리고 저는 무조건 다 노동소득, 예. 노동소득이 일단은 개런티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위주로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서른여덟 살 때 그때 딱 은퇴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을 했었던 상황이었는데, 회사를 정리하는 그 과정 중에 한두 달 정도의 텀이 있었는데, 그 고민, 고민하던 텀이, 근데 그때 제가 전에 일했던 회사의 상사가 창업한 회사에서 음, 그래픽 총괄을 맡아달라고 이제 제안을 하셨어요. 그래서 어, 뭐 오래 고민은 안 했던 것 같고, 아직은 뭐 그때 당시에는 아직 일할 나이인 것 같아서, 예, 거기에 입사를 해서 지금까지 한 육 년, 칠 년 다닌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뭐 지금은 당연히 아파서 이제 그만두는, 그만두게 된 상황이긴 한데, 네, 그 당시에 그렇게 입사를 해서 네, 돈을 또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당연히 지금은 어, 그때 서른한 살에 잡아놨던 기준보다는 뭐 월 생활비도 좀 더 늘렸고요. 왜냐면 그 육 년 동안 뭐 돈도 더 모았기도 했고, 그리고 팔십오 세가 기대 수명이었잖아요. 그래서 근데 육 년 동안 생활했던 이 비용이 다 빠져버리니까 상대적으로 남는 시간 동안 좀 더 쓸 수 있는 돈도 늘어났고 뭐 그렇게 됐어요. 근데 이제 지금도 사실 은퇴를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고민을 좀 했었는데, 근데 음, 이건 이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이 상태라면 뭐 앞으로 몸을 더 모아도 어, 더 늘리고 더 늘리고 뭐 필요한 지출 금액 더 늘리고 하면서 조정을 하면은 사실 이거 끝도 없을 것 같은 거예요. 당연히 뭐 좀 더 좋은 거 먹고 싶고 이런 게 또 사람 마음 아니겠어요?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내려놓기로 하고 나니 마음이 편합니다.
음, 물론 이게 아직 안 살아봤잖아요. 제가 이제 항상 플러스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이 마이너스가 되는 음, 재산을 점점 깎아먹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아 봤기 때문에 그게 뭐 어떤 불안감인지 두려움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어쨌든 두려움이 있긴 해요. 겪어보지 않은 거에 대한. 그렇지만 뭐 지금 멈춰야죠. 어, 지금 멈추고 뭐 앞으로 제가 근로소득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또 있을 수도 있죠. 프리랜서 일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일단은 내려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잘 또 헤쳐나가 봐야죠. 이 끝, 끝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저는 멈추려고 합니다. 그래도 다행, 다행히도 운이 좋아서 이렇게까지 그래도 돈을 모을 수 있었고, 이때 제가 월마다 어, 수입과 지출 뭐 이런 거에 대한 정리를 좀 했었는데 막 지출을 막 되게 줄이고 살았던 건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봐도 그냥 더 많이 벌자 뭐 이런 느낌이었고, 다행히 뭐 회사에서 뭐 급여가 나오는 건 사실 다 비슷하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인센티브도 좀 더 받고 뭐 이랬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저금하는 데 좀 유리했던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지금 보면 한 달에 많이 벌었을 때는 뭐 되게 큰 인센티브를 제외하고 많이 벌었을 때는 이천만 원 넘는 돈을 벌었던 것 같고, 평균적으로는 천만 원 이상씩은 예, 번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당시에 그 수입에서 제일 뭐 크게 막 이렇게 점프했던, 점프했던 것들을 보면 회사에서 인센티브가 제가 서른, 서른두 살쯤에 일억 넘게 받은 적이 있어요. 뭐 그런 식의 뭔가 큰 돈들이 한 번씩 들어올 때마다 재산 앞자리가 좀씩 바뀌는 뭐 그런 경험이 있었고, 그거 외에도 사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회사에서 내가 좀 잘했을 때 벌어들인 수익이고, 그 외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회사, 외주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 시간과 계속 돈을 바꿨던 거죠. 예, 그런 식으로 젊은 날을 보내긴 했고요. 지금 건강이 안 좋아진 게 사실 저 되게 원래 건강한 체질이었는데 그때 너무 갈아 넣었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, 이 당시에 그리고 제가 실제로 살도 많이 찌기도 했어요. 그러니까 제 몸을 뭐 바-, 가꾸거나 뭐 외모를 꾸미거나 이런 거보다는 예, 정말 그냥 일 외에는 뭔가 관심을 많이 안 뒀던 것 같아요. 예, 뭐 되게 힘들었던 과정이긴 했는데 또 앞으로 제가 살아갈, 살아나가야 될 뭐 이런 일들을 생각해 보면 이때 힘들었던 것들이 그래도 앞으로를 위한 또 과거에 제가 노력했던 또 결과지 않을까 생각도 들기도 하면서 걱정도 됩니다. 음, 앞으로 한번 잘 해볼게요.